네, 지금 시각이 9시 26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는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9시 26분에 이 두 선수가 경기에 마주치게 됩니다. 장진남 선수의 모습입니다. 장진남 선수 지난 시즌에 준우승을 차지한 후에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았다 그러죠. 그리고 예선을 통해서 올라온 선수 못지않게 엄청난 연습을 했다라고 자신감을 피력했습니다. 자, 변길섭 선수의 모습. 변길섭 선수, 지금까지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볼 수 없었던 선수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재야에서는 유명한 선수입니다.
그렇죠.
불꽃 테란 변길섭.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먼저 1승을 따낼 수 있을지 C조 2경기 장진남 선수와 변길섭 선수의 대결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장진남 선수의 진영입니다. 12시에 장진남 저그, 9시에 변길섭 테란입니다. 자, 두 선수의 진영이 이렇게 갖추어졌습니다. 맵은 네오 홀 오브 발할라 섬 맵. 그러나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명승부가 잘 펼쳐지는 그런 맵입니다.
그렇죠.
변길섭 선수의 진영 9시. 양 선수의 진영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지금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장진남 선수 그리고 변길섭 선수인데 네오맵에 비해서는 이 지역에도 뭐 이 지역과 이 지역처럼 원래 성광 멀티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 지역에요.
네.
예, 이렇게 성광 멀티가 있었는데 여기도 있었고 그것들이 다 사라졌고 이 멀티들이 사라지면서 원래 이 미네랄 지역은 여기 있었습니다. 예, 그게 이쪽으로 이렇게 몰렸고요. 마찬가지로 12시 지역도 원래 그 미네랄이 이쪽에 있었죠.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변경이 됐죠.
네.
그리고 이쪽 멀티들이 약간 구석 쪽으로 옮겨갖고 이쪽 멀티들이 중앙 쪽으로 또 약간 붙은 이런 정도가 큰 차이입니다.
네. 자, 장진남 선수의 진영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장진남 선수가 overlord를 정확한 위치로 날렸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이 홀 오브 발할라가 네오 홀 오브 발할라로 바뀌면서 뭐 있었던 그 성광 멀티 지역이 없어진 것은 뭐 그 경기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듯한데, 12시와 6시에 그 바로 그 본진 옆에 있는 멀티 위치가 바뀌었다는 거, 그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뭐 아주 큰 의미는 없는데요. 그거보다도 지금 뭐 화면상으로는 설명하기가 힘들었지만 원래 이 오리지널 버전에는 본진 바로 옆에 있는 미네랄 멀티 지역에 미네랄 양이 한 덩이당 1000이었어요.
네.
근데 그것이 이제 다른 스타팅 포인트와 마찬가지로 1500씩으로 이제 변했다고 하는 거는 테란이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멀티가 그 옆멀티 아닙니까? 예, 근데 그 멀티의 미네랄 양이 많아졌고 또 덩이 자체도 한 덩이 늘었습니다. 그거는 테란에게 조금 낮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장기전으로 치달았을 때 테란 입장에서 골치 아픈 게 저그가 여기저기다가 너무 많은 멀티를 할 때 어디 어디 일일이 멀티를 하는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멀티의 개수 자체가 두 개가 지금 줄어들었는데 그거는 또 테란에게 아주 미세하게나마 유리하게, 예, 뭐 바뀐 거죠.
사실 그 브루드워가 나오기 전 오리지널 시절에서의 그 저그와 테란 상대는 테란의 마린을 상대로 히드라로서 사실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러커의 필요성이 생겨서 러커가 나왔던 것인데, 예, 브루드워 초창기 러커에 의해서 그야말로 이 테란 유저들이 많이 좌절을 당했을 시절에 이 변길섭 선수가 그 fast 방업, 사발악 러시, 이름하여 그 불꽃 테란으로서 아주 명성을 떨쳤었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바로 그때 지금은 해설자로 활약을 하고 있는 그 최정원, 예, 최정원 선수가 당시에 우승을 했던 그 왜 4대 통신망전이라고 있었잖아요.
네.
예, 물론 저는 그건 집에서 이제 TV로 봤는데 그 4대 통신망전에서 바로 이 변길섭 선수가 불꽃 테란을 들고 나와가지고 진짜 날렸죠. 막 진짜 여기저기 이 스타크래프트 관련 통신 게시판마다 이야 불꽃 테란 뭐 이러면서 날렸던 적이 있는데, 예, 변길섭 선수는 이게 이 반섬맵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섬맵이다 보니까, 예, 본진 자체에서 4발악 마린 러시니 3발악 마린 러시니 이런 게 좀 까다롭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측면 때문에 내 스타일에는 이 맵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 예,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겠죠.
두 해설자분이 과거의 말씀을 하시는데 상당히 옛날 얘기처럼 들리는군요.
<laughs>
자, 보십시오. 변길섭 선수 팩토리를 날리는데요.
아, 저거는 예, 본진 밖이 아니라 장진남 선수의 본진에 정찰용으로 지금 날리는 건가요?
저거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은 전혀 쓰지 않겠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예, 제가 그 변길섭 선수 소개드릴 때 변칙 테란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선수가 사실 그 엽기적인 그 면에서는 김대기 선수를 오히려 더 능가합니다.
아, 예.
사실 왜냐하면 간단히 예를 들어서 테테전에서 테란 대 테란에서 보통 레이스 싸움이나 메카닉 위주로 가는데, 이 선수는 마린 메딕으로서 예, 테란 유저들을 격파했던, 그리고서 우승을 했던 그런 경험도 있거든요.
네. 네.
예, 장진남 선수는 뮤탈리스크 쪽을 먼저 가는 건가요? 아니면 임요환 선수하고의 경기 때처럼, 예, scourge로 이렇게 꽁꽁 틀어 막겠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이 선수들 수준이 높아지면서 우리 경기 중계하기가 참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예상하기가 힘들죠.
아, 예. 변길섭 선수가 지금, 예, 팩토리의 starport가 비교적 빨리 갔다는 거를 제외하고는 그나마 섬맵에서의 볼 수 있는 최대한의 불꽃 테란이거든요. 예, 섬인데도 불구하고 one barrack에 tech tree 빨리빨리 올려서 뭐 어쩌고 이게 아니고, 바로 two barrack을 간 건 아니지만 어쨌건 two barrack 갔다는, 예, 측면, 그리고 예, engineering bay 빨리 지어갖고, 예, marine 업그레이드 생각해주는, 예, 이런 측면이 또 강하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근데 지금
예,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네요.
Starport를 간 이유는 아마도 lurker 때문에 wraith 생산, 예, 그런 쪽에 가까운데 지금 상대는 mutalisk 체제로 가고 있거든요.
와, 그 섬전인데도 또 아카데미고요. 그 다음.
아, 뭡니까 이게?
아, 이거 드론 피해.
변길섭 선수, 저희가 잠시 눈을 떼고 있는 동안 vulture를 만들어냈어요.
아, 그렇죠. 장진남 선수가 아주 소수의 zergling만 생산을 하니까, 예, vulture를 뽑아서 zergling 두 기 정도는 vulture 한 기로도 이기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론 한 기를 또 잡는데 성공을 했는데, 야, 변길섭 선수 참 독특하게 하네요, 진짜.
아, 변길섭 선수가 이제 지금쯤 아뿔싸 하는 생각이 들 텐데 mutalisk로 왔단 말이죠, 장진남 선수. 자, 반대로 변길섭 선수의 wraith는
아, scourge에게 잡히겠는데요?
드론을 공격하는데, 네.
아, 예, 컨트롤로 안 잡히네요.
아, 변길섭 선수 그것을 또 컨트롤을 합니다.
예, scourge와 wraith 속도가 같기 때문에 안 잡히죠, 저렇게 도망가면.
예, 뭐 일단 제공권은 장악했습니다만 two barrack 체제이기 때문에 본진 게릴라 전술은 mutalisk로서 좀 힘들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일단 factory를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예, 이렇게 제공권을 장악했을 때 이 장진남 선수는 멀티를 해야 되겠죠.
예, 변길섭 선수 지금 뭐,
Dropship.
예, 섬인데, 예, 뭐, 기습적인 marine medic drop을 좀 빨리빨리 해보겠어라고 하는 그 과거에 유병준 선수가 비록 지긴 졌지만 그 국기봉 선수 상대로 보여줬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라면은 모르겠는데, 예, 지금처럼, 예, 그냥 섬인데 그냥 난 marine medic으로 해. 뭐 이건 <laughs> 진짜 독특하네요.
장진남 선수 다시 hydralisk den을 짓습니다.
예.
아, 이제는 선수들이요, 심리전 그리고 상대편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성관계에 있는 자신의 tech tree를 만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다양한 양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marine 중심이라는 것을 알고 나니까 바로 이제 또 lurker를 또 생각해내죠.
네.
예. 그리고 뭐 장진남 선수가 애초에 임요환 선수하고 싸웠을 때, 예, 그때 자기 자신이 선택했던 전략이 그 임요환 선수에게 파해되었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때 이제 임요환 선수에게 전략이 나빠서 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비슷하게 하더라도 lurker 타이밍만 조금 빨리 갔더라면은 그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이런 형태로 이제 장진남 선수가 얘기를 하는데 지금도 factory를 파괴하기 위해서 mutalisk를 뽑았다 뿐이지 그때하고 지금 뭐 mutalisk를 계속 늘려서 엄청 모으고 있는 양상이 아니라 바로 이제 히드라 쪽으로 전환한 걸 보면은 그 임요환 선수하고 했을 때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build는 사실 아니거든요.
네.
그러면서 lurker를 조금 빨리 모으겠다. 이게 이제 장진남 선수의 의도인데 그렇다면은 진짜 marine medic 위주로만 가고 있는 변길섭 선수에게는 지금 장진남 선수의 형태가 좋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네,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생방송으로 치러지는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장진남 선수와 변길섭 선수의 C조의 경기.
홀 오브 발할라 반섬맵이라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뭐냐면 지상에다 건물을 내려놓고 거기서 생산하는 방법과 dropship으로 날라서 생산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장진남 선수는 저 뮤탈리스크를 게릴라전으로 쓰겠다라고 하는 생각인데요.
아, 효과를 못 보죠, 사실 지금 상황에서.
네.
예, 거기다가 뭐 섬전인데도 변길섭 선수 빨리빨리 저 엔지니어링 베이 짓고 업그레이드, 지금 공업해줬네요, 지금. marine 공업이 섬맵이거든요? 아무리 반섬맵이라도 반섬맵에서 플레이를 하는데 marine 공업이 벌써 되어 있다.
<laughs>
진짜로 그 변길섭 선수 진짜 marine 정말 좋아하네요, 이 선수.
네, 일단 내려놓을 생각인 것 같은데요, dropship으로.
장진남 선수는 멀티를 지금 두 군데째 늘립니다.
그렇죠. 제공권을 확실히 장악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의 시간을 버는 거죠.
자, 뮤탈리스크로 저 dropship으로 다른 병력을 내려놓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장진남 선수. 참 저도 이 게임 중계를 합니다만은 믿을 수 없는 것이, 아니 자신의 본진에서 계속 tech tree를 올려가잖아요. 그리고 멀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편 움직임을 읽어서 거기에 대해서 즉자적인 대응을 한다는 점. 이 저 프로게이머들이 정말 이제는 프로라고 인정받아 마땅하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프로게이머들이 그냥 어쩌다가 아마추어들한테 이렇게 뭐 패하고 이런 모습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자,
예, 프로게이머는 이 맵 저 맵 연구해야 되고요. 예.
lurker를 만들어서 변길섭 선수의 진영 바로 아래쪽에 lurker를 내려놓습니다.
예, 근데 지금 marine medic 내려놓은 걸 장진남 선수가 아직 못 봤죠?
장진남 선수. 아직은 marine만 있는데, 자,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일단 한번 뒤로 물러서면서 lurker를 피합니다. 변길섭 선수.
두 선수의 컨트롤 싸움 대단하네요.
예. 아, 예, vessel.
자, science vessel 와세요. Marine 그렇죠.
아,
한 타이밍 늦어서 marine의 피해가 좀 있었습니다.
예, 지금 변길섭 선수가 이제 이 본진 안쪽에 있는 marine들을 컨트롤 해주느냐고.
일단 장진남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어떻게든 lurker로서 시간을 버는 수밖에 없어요. 멀티를 두 군데 지었기 때문에 자원이 좀 돌아가야 되거든요.
아, 이 변길섭 선수가 예, 원래 그냥 특히 테란 대 테란에서조차 marine을 쓰는 선수다 보니까 진짜 이 저그의 유닛이 hydra건, lurker건, mutalisk건 marine을 컨트롤해서 이 상대를 해주는 능력은 진짜 거의 압도적으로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이윤재 선수와 마찬가지로 marine 매니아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특히 진짜 국내에 있는 이 테란 유저들 중에서 프로게이머 중에서 누가 제일 마린 매니아야 라고 하면 그 마린 매니아인 것만 갖고 따지면 이 변길섭 선수가 제일 매니아입니다.
네.
자, 장진남 선수도 hydralisk와 lurker를 아래쪽으로 내려놓는데 이렇게 되면 육상에서 앞서 김도영 씨가 예견했던 것처럼 육상에서 좀 치열한 교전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변길섭 선수가 지금 command center를 띄워놨는데 내려놓지는 않고 있어요. 본진 쪽으로 돌립니다. 그런데 본진 위에 지금 저 mutalisk와 맞설 마린 메딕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 이제 갖추고 가네요.
아, 네. 변길섭 선수.
예, 장진남 선수로서는 좀 아쉬운 점은 바로 어떤 뮤탈리스크에 의한 게릴라전이 전혀 효과를 못 거뒀다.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변길섭 선수 병력 피해 거의 없이 지금 전진하고 있는 거죠.
아, 예. 그래도 장진남 선수가 러커가 많네요.
아, 양 선수의 모습 비장감이 넘치는데요.
이제 위치 갖추고 유닛 컨트롤 싸움이네요.
예. 그렇죠.
자, 볼만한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케이 목장의 결투 같은 분위기. 자, 양 선수 공격합니다.
야, 공업 마린들, 야.
아! 대단합니다. lurker 순식간에 전멸. 자, hydralisk 공격 뒤로 쫓깁니다.
야,
장진남.
이게 불꽃 마린이거든요. 야, 진짜.
대단한데요. 자, 이거 정말 가능하다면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한번 보고 싶은 장면입니다.
그 순간에 누구나 다 테란 유저들은 기본적으로 하겠지만 defensive 매트릭스를 또 아주 절묘하게 사용을 했고요.
야, 예, 이 변길섭 선수가 이 fast 방업 이후에 이제 포바랑 마린 러쉬, 뭐 이것으로 이제 불꽃 이런 그 명성도 얻었는데, 그러나, 그거 이후에 변길섭 선수가 또, 방업보다는 공업, 예, 이런 그 유행을 또 리드했던 선수이기도 해요.
네.
네.
지금도 공업 마린이니까 lurker들이 burrow 하나 그냥 죽지 않습니까?
자, 장진남 선수 뒤로 조금씩 물러서면서 시간을 좀 봅니다. 병력을 확충하겠다는 의도. 아무래도 장진남 선수가 경기 초반에 멀티를 했기 때문에 병력 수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아까 그 뮤탈리스크를 이용해서 좀 가디언으로 가는 방법도 좋은데 말이죠.
아, drop인가요?
아, 이거 sunken도 없지 않습니까?
아, marine medic drop. 자, 이 지역 드론으로 수비를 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그러면서 동시에 본진 아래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변길섭 선수.
그 변길섭 선수 마린들이 지금 타임에 업그레이드 한 단계쯤, 아, 예, 02업이죠.
아, 이 지역 안 되겠는데요.
예.
2시 쪽 장진남 선수의 멀티.
변길섭 선수 상당히 압박하는 그것이 상당히 뛰어난데요, 지금.
야, 이게 진짜 이 어떤 변길섭 선수가 워낙에 마린 매니아야. 예, 이런 측면인 것도 분명히 작용을 하긴 하겠습니다만, 예, 어떻게 그래도, 아,
다시 한번 교전. 자, 본진 바로 아래쪽에서 장진남 선수 수비를 합니다.
예, 적절할 때 잘 빼줬네요.
야, 예, 컨트롤 굉장히 잘했죠. 좁은 위치라 갖고 마린들 컨트롤해서 한꺼번에 뒤로 그 빼기가 좀 까탈스러운 면이 있었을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진 않았지만 컨트롤이 아주 좋은 거였습니다.
아, 장진남 선수가 mutalisk를 너무 쉽게 버린 것이 좀 아쉬움이 남는데요.
예, 저 지역은 좀 overlord drop 수송업이 되는데 왜 안 지켜내죠?
깨질 듯합니다. Hatchery 깨집니다.
아, 진짜 그 장진남 선수도 어떤 좀 예측하기 힘든 상황에 맞닥뜨려가지고 좀 판단력이 약간 좀, 예, 흔들흔들했다고 할까? 이런 점도 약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냥 marine 만들어서 뭐 바깥에 내려갖고 어쩌고 하겠다라고 하는 테란일지라도 일단 초반에는 one barrack으로 섬인데 진행하는 게 보통이란 말이에요. 근데 two barrack으로 그 mutalisk 만들어갖고 게릴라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럼.
예.
근데 이 선수는 초반부터 섬인데 two barrack을 갖다는 이 측면, 그리고 섬인데 marine 업그레이드를 그렇게 빨리 해준다는 거.
예, 사실 지금 이 순간에서 장진남 선수 지금 판단력, 글쎄요. 정면 승부를 할 것이 아니죠. 차라리 이 본진 쪽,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불리한 상황이지만은 본진 쪽에 폭탄 drop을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저렇게 저그가 중앙 지역에 넓게 포진해 있고 테란이 밀고 나오고 그걸 저그가 둘러쳐서 어떤 잡아먹는 형식이 돼야지, 예, 병력이 많아도 이길까 말까 한 건데 지금처럼 저그가 좁은 지역에 들어갔으면 안 되죠.
자, 양쪽으로. 아, 러커가 조금 먼데요.
아, 이렇고 좀.
아, 그렇죠. fake였군요. 반대쪽으로 지금 lurker 들어와서 burrow됩니다. 공격합니다. Hydralisk와 lurker. 아, tech 모두 잃었습니다. 변길섭 선수. 주력 부대. 자, 막아내네요. 아, 양 선수 치열한 교전. 장진남 선수, 장진남. 아!
와, 예.
<laughs>
지금, 예, 결국 lurker로 잡았는데, 예.
예, 그걸 뚫고 나오는 장진남 선수도
이야.
진짜 그렇습니다.
대단하네요.
지금 진짜 역시 그 좁은 지역에 갇혀갖고 계속 낑낑거리고 있었으면은 될 턱이 없었는데,
10시 쪽에서 lurker 넷을 약간 먼 쪽에 떨어뜨려 놓고 그쪽으로 marine medic이 움직이니까 반대편에서 lurker와 hydralisk 쫙 밀어붙여서 양동작전 완전히 포위한 후의 공격.
그렇죠.
네, 장진남 선수의 감각적인 플레이도 참 감동적입니다.
예, 그런데 결국엔 멀티가 같은 상황이라면은 참 어떻게든지 아무래도 변길섭 선수가 조금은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또 변길섭 선수가 지금 지금 변길섭 선수 저 대담한 플레이 보십시오. 저기에 command center 짓는 건요, 여기 밀고 먹겠다는 거예요. 야, 지금 변길섭 선수가 이 11시 지역 그 성광 멀티로 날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11시 지역에는 11시 지역 아래쪽에다가 또 센터 만들고 있었거든요.
아, 자, 지금 이거 drop인가요? Dropship 날아가는데, 아, 그렇군요.
아, <laughs> 자, 뭡니까 이거?
drop이군요. 자, 본진 쪽인가요? 본진 hydralisk가 있습니다. 자, 장진남 선수의 본진의 drop. 그러나 이것은 무위로 돌아갑니다.
야,
아닌가요? 자, 또 한 대 dropship에서 marine medic이 내립니다. Marine medic 공격해 들어갑니다. Stimpack을 먹이고 안쪽으로 공격. 이것을 막아내는 장진남 선수.
예.
이야.
자, 그 dropship 보내면서 Vessel이 따라가요. <laughs> 예, 뭐든지 Vessel 두 기, dropship 두 기 중에 하나 뭐든지 Mutalisk가 공격하면은 공격 당하는 거에다가 defensive matrix 걸겠다는 거죠.
예, 근데 지금 irradiate가 아직 개발이 안 된 것 같은데 의외로 그 테란 marine 위주에게 가장 그 저그에게 무서운 거는 사실 guardian일 수도 있거든요.
야, 참. 아, 예, 지금 장진남 선수가 hive로 가는 거는 guardian 생각하는 걸까요? 예.
아니면 defiler일 수도 있죠.
아, 예, 그럴 수 있겠군요. 뭐, 특히 lurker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태니까.
정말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만은 이 캐스터 해설자도 감탄밖에 할 게 없네요.
아, 예.
양 선수 참 이 온게임넷 스타리그 이 정도 수준까지 왔습니다. 매 경기 감탄이 절로 나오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 자, 장진남 선수 다시 회복, hydralisk와 lurker 대부대를 이끌고 앞마당 멀티 지역 근처로 갑니다.
야, 그럼.
자, 변길섭 선수의 진영 공격을 해들어갑니다. hydralisk 앞쪽에 lurker 그 뒤에, 자, 탱크 한 기 파괴됐습니다. marine medic 앞쪽으로 또 한 기의 탱크 집중 공격.
야.
아, 이거 깨졌습니다. 탱크 lurker 한 기 안쪽으로 깊숙이 박혀서 공격.
예.
hydralisk가 barracks를 공격합니다.
예, 그래도 변길섭, 장진남 선수 피해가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사실 병력이.
네, 그 뒤에 lurker가 더 있습니다. lurker burrow 순식간에 barracks를 공격해서 barracks 위험합니다.
예, 장진남 선수 지금 저 모습은 그래도 저그는 저그다 이거죠?
네.
예.
자, 그리고 11시 쪽에 command center를 띄워서 멀티를 시도했습니다. 그것을 장진남 선수 mutalisk로 공격합니다.
지금 장진남 선수의 마지막 그 하나 남은 멀티 지역은 그야말로 풍전등화 같은 그런 거예요, 지금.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진남 선수가 다소 무리를 해서라도 공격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말이죠.
네.
예, 그 장진남 선수가 하도 거칠게 몰아치니까 변길섭 선수는 여기를 밀고 먹어야지라고 생각했었던 그 command center는 띄워서 지금 다른 쪽으로 또 날리고 있네요.
dropship이 날아가는데요. Dropship.
변길섭 선수도 이제 여기만, 이 멀티만 파괴시키면 된다, 이런 생각이죠, 지금.
변길섭 선수의 11시 쪽으로 띄웠던 command center는 어렵습니다. 깨끗합니다. mutalisk 공격.
아!
야, map 중앙에 장진남 선수가 멀티를 시도하는데, 야, 저곳이 사실은 소홀하기 쉬운 곳이거든요.
예. 예. 장진남 선수 저거 파괴시키던 거 마저 파괴시켜야죠. 저거.
아, Nydus Canal을 만들었습니다.
아, 조금만 내려가면 그 SCV들이 고치지 않습니까?
장진남 선수가 뭔가 지금 다른 쪽에 신경을 쓰고 있는 듯합니다.
글쎄요, 이런 식의 소모전, 저그의 어떤 장점 특징을 전혀 못 살리죠. 지금 뭐 멀티가 테란이 더 많지 않습니까, 지금.
자, 10시 쪽에 장진남 선수의 멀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대륙 아래쪽에 있는 멀티 지역이기 때문에 그것을 수비하기 위해서는 Nydus Canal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죠.
돌파구가 없네요, 장진남 선수.
변길섭 선수, 예, 조금 전에 아래쪽에도 이제 만들어놨던 command center 하나와 그리고 장진남 선수의 멀티를 밀고 거기다가 내려놔야지라고 생각했던 command center를 또 밑으로 날린 거 하나. 지금 뭐 변길섭 선수 센터만 몇 개입니까?
아, 장진남 선수의 멀티 지역 공격을 합니다. Sunken Colony를 탱크로 공격하고 있는 변길섭 선수. Sunken Colony 깨졌습니다. 자, 육상에 대규모 병력을 내려놓고 있는 장진남 선수.
야, 그럼 장진남 선수는 좀 난감하죠.
예, 뭐 정면 승부를 펼치자니 어차피 들어가는 쪽이 안 되거든요, 지금.
예. 근데 저그가 테란한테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지 않고 중앙 지역을 장악한 다음에 테란 나오기를 그냥 기다리면서 고사시키는 작전은,
하, 맵 중앙에 <laughs> 드랍이 됩니다.
예, 테란이 멀티가 없거나 멀티가 하나 있거나 이럴 때 이야기지, 지금처럼 저그보다 테란이 멀티가 많을 때 얘기는 또 아니란 말이에요.
아, 변길섭 선수, 아, 중앙 멀티, 장진남 선수의 멀티 공격은 hatchery 깨졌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장진남 선수 밀고 들어가 봅니다. 더 이상 뭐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장진남 선수 지금 공격을 하기도 난처하고 안 하기도 난처하고.
네. 그리고 지금 변길섭 선수도 상당히 지능적인 게 굳이 안 싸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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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서로 간에 이제 자원전 펼치게 되면은 서로 자원 많이 먹으면 테란이 잘 안 지죠.
네. 장진남 선수 정말 너무 힘겨운 싸움을 지금 펼치고 있네요.
장진남 선수가 지금 자원을 캘 수 있는 곳은 10시 쪽에 멀티가 유일합니다.
야, 장진남 선수 확장에 치중하자니 변길섭 선수의 지금 병력이, 예, 밀고 나온 무서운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유닛에 치중하자니, 예, 자원은 지금 달리고 참 답답합니다, 지금 장진남 선수.
장진남 선수 본진의 미네랄 거의 끝났습니다.
지금 뭐 하나 있는 멀티 지역도 바로 옆집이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예.
장진남 선수 지난 시즌의 준우승자 풍전등화 같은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예.
뭐 변길섭 선수, 예, 03의 방일업, 예.
<laughs> 단순히 그 히드라 러커만으로는 좀 힘들 수가 있겠는데요.
야, 아니 진짜.
아마도 그 defiler를 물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원이 안 되는 것 같죠, 지금.
자, 변길섭 선수의 멀티 지역 Hydralisk를 드랍해서 공격을 합니다. Command center로 다시 띄우는 변길섭 선수.
예.
장진남 선수 뭔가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그렇죠.
그렇죠, 예.
표정이죠. 경기 시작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자, 공격해 들어가는 장진남 선수. Lurker burrow 시킨 상태에서 Hydralisk. 그러나 상대편의 수비 라인이 워낙 튼튼합니다.
아,
아, 탱크 시즈 모드에 있어서 공격 그리고 거기
아, 이거 뭐.
예.
마린 메딕, 아, 순식간인데요.
야, 이거 장진남 선수 의욕 상실하겠습니다, 지금.
장진남 선수의 병력이 거의 없어요, 지금.
테란 뭐 점점 쌓여요, 지금.
이곳에서 장진남 선수가 이렇게 되면 자원을 캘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지금 하나 남은 멀티 지역도 탱크의 공격 때문에 SCV의 피해가 큽니다. 한 곳에 또 멀티를 했군요.
예, 미네랄 멀티 지역인데요.
미네랄 멀티 지역.
예.
근근히 버티고 있는 장진남 선수 참 어렵습니다.
예, 뭐 다른 곳의 멀티는 뭐 이미 변길섭 선수가 손바닥 보듯이 훤히 파악하고 있고요. 아, 게이트까지 지금.
히드라리스크, 이게 거의 장진남 선수의 마지막 병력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은
예.
변길섭 선수 밀어붙입니다.
히드라 녹죠. 뭐, 업그레이드에서, 예, 한 거의 두 단계 정도는 지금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저 정도의 업그레이드면 러커도 사실 예, 뭐 쉽습니다, 아주.
예, 순식간이죠, 진짜.
예.
장진남 선수의 히드라리스크가 모여서 어떻게 할지를 의논하고 있는 듯 보이죠.
예. <laughs> 히드라리스크는 02업밖에 지금 안 돼 있죠. 그러면은 딱 그 마린에 비해서 지금 두 단계의 업그레이드가 뒤지는 건데, 야, 마린 메딕에게 동수 이상의 히드라가 업그레이드가 같을 때 싸워볼 만하거든요.
예.
지금 수도 부족하고 메딕도 있고 업그레이드도 뒤졌고 상대도 안 되죠.
사실 테란 대 저그전에서는 저그의 어떤 테란을 향한 게릴라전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뮤탈리스크를 택해서 게릴라전이 전혀 없었지 않았습니까? 효과를.
마린. 자, 장진남 선수의 앞마당 멀티 지역으로 공격해 들어갑니다. 뒤쪽에서 히드라리스크로 수비를 하고 또 앞쪽에서 수비를 합니다. 마린 메딕 앞으로 뒤로 컨트롤하면서 변길섭 선수 공격을 합니다.
예, 지금 마린들이 후퇴를 했다기보다는, 예, 탱크 쪽으로 가서 탱크와 뭉친 거죠.
예. 네. 자, 탱크는 지금 10시 쪽에 장진남 선수의 멀티 지역을 공격하고요. Hatchery가 깨졌네요. 멀티 지역. 이렇게 되면 자원을 캘 수 있는 유일한 멀티 지역 이곳입니다. 장진남 선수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병력이 예.
자, 변길섭 선수의 공격, 이것을 수비합니다. 장진남 선수 어려운 상황. 자, hatchery 위험합니다.
아.
땀을 많이 흘리고 있는 장진남 선수 GG!
아, GG. <laughs>
자, 미스터 배움게임 스타리그 준우승자 장진남 선수가 첫 경기에서 이렇게 덜미를 잡힙니다. 변길섭 1승!